야, 야, 또 누구야? 누구야? 누가 싸워? 지붕 위에 누구야? 어머니들 뭐하니? 아침부터, 예? 응? 우리 사바는 참 특이한 취미가 있어요. <laughs> 다 갉아먹었대요. <laughs> 아유, 이 사바. 특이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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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윌슨 친구다. 너도 같이 짖어봐. 왜 넌 짖을 줄 모르니? 어머, 쟤는 새끼네. 윌슨, 너도 짖어. 우리 윌슨이 이겼어. 용감하다, 윌슨. 윌슨, 가자. 우리 짜장면은 저 나무 처음 올라가는 보나 보네요. <laughs>
ยอนกลัววะ
어, 저기 바나나 열려있네요. <laughs> 아씨, 내 눈엔 안 보였는데, 한참 찾아도 안 보였는데 여자친구는 그냥 바로 찾아버리네. 누나 똥꼬 냄새 왜 맡아? 저 빨리 수술시켜야 되겠네. <laughs> 이제 그만 올라가, 위험해. 옛날 때 여기 차시자매들 애기였을 때 <laughs> 손바닥만 했을 때 올라갔었는데.
รู้สึกไม่กลัวแต่มันยอนกลัว
예. 이야, 우리 짜장면 제일 높은 데까지 올라왔는데 처음인데, 지금 우리 고양이들 중에 저까지 올라간 애는 제가 완디 말고는 못 봤거든요. 오, 짜장면 용감하네. 차타이 봐봐. 동생은 저까지 올라갔다. 너도 못 올라간대. 이제 더 가면 위험한데.
เดี๋ยวจะตก อืม เดี๋ยวจะตกนะ
짜장면 누나 데리고 와.
ไปเอาพี่มายอนมา ย้อนกลับมาได้แล้วเดี๋ยวตก ย้อนมาเร็วเร็วเร็วย้อนฟังเกาหลีรู้เรื่องไม่ฟังไทยรู้เรื่องไม่เหมือนชาไทยเนาะชาไทยที่สำคัญชาไทยย้อนมาได้สถานเดียว อุปเรียก
짜장면 일로 와. <laughs> 우리 짜장면은요, 태국말보다 한국말을 더 잘 알아듣습니다.
เห็นไหม
어, 재밌었어? <laughs> 이제 앞으로 조심해서 놀아, 여기서. 새 놀이터 생겼다. 또 올라가네. <laughs>
โอ้ยย้อนชอบอ่ะ
응.
ด้วย
주먹만하게 벌써 저렇게 커가지고는. <laughs> 아이, 윌슨 거기 왜 앉아있어? 거기가 좋아? <laughs> 우리 윌슨 편안해요. 이뻐라. 들어가자. 가자. 내려와. 으이차. 엄마한테 가자. 엄마, 들어가. <laughs> 고양이들 길 막고 있어? 어? 써봐. 짜장면, 이제 들어가자. 오빠 출근해야 돼. <laughs> 다 놀았지? 안녕, 갔다 올게. 잘 지켜.
또 사고 가네? 아이고 참. 또 맨날 조심 좀 하지. 빠이빠이. <laughs> 빠이빠이. 아, 근데 <laughs> 요즘 장사가 참 진짜 안 되네요. 어, 장사가 너무 안 돼. 큰일이야, 큰일. 지금 몇 시야? 지금 다섯 시거든요? 손님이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그냥 띵가띵가 놀고 있어요. 우리 나비야. 우리 나비가 잘못 들어왔어요. 우리 나비 지치겠다. 일로 와봐. 어. 내보내줄게, 일로 와. 아이고, 우리 나비 지쳐서 죽겠다. 아니야. 오빠가 보내줄라 그래. 일로 와. 놀랐어요. 어, 이제 가도 돼? 아이고, 태국에 또 뭐 선거를 하나 봐요? 근데 뭐 포스터를 걸어놨는데 <laughs> 지금 저 앞에 이 사거리에 유일하게 하나 있는 횡단보도 앞에다가 포스터를 떡하니 갖다 놨어요. 지금 횡단보도에 삼분의 일을 막고 있는데 <laughs> 우리나라 같았으면 저 후보 큰일 났지. 큰일 나도 정말 큰일 났지. 대놓고 포스터를 횡단보도 한가운데다가. 근데 이것은 태국이니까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어리버리 또 신참 경찰관 아저씨. 아직도 헬멧을 지금 못 받았나?
아, 근데 저 진짜 위험한데 저렇게 세워놓으면은 오토바이들 안 보여서 사고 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데. 우리 왼쪽에 수습 경찰관 아저씨 아직 헬멧 지급을 못 받았나 봐요. 어리버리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아, 근무 태도 아주 좋아. 아주 시- 신입답게 패기가 넘칩니다.
นี่มันจอด อ๋อ มันมีที่จอดรถหลายที่ มันก็มีที่จอดรถหลายที่